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어, 오늘이 벌써 수요일이에요. 엊그제가 월요일 시작한 것 같은데 정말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. 가을이라서 그런지. 중고차연구소 채널만 고정해도 요즘에는 돈을 버실 겁니다. 가격을 모 사이트, 모 딜러 어, 사이트 그런 데서 비교 견적을 한번 해보세요. 싼지 비싼지. 제가 백날 뭐 얘기해봤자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만은, 오히려 사실 자동차 가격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더 잘하시더라고요, 저보다. 솔직히 얘기해서. 중고차 뭐 남이 타던 게 중고차 아니겠습니까? 그렇지만 남이 타던 건데 내 맘에 쏙 드는 차가 어디 있겠어요. 그냥 맞춰서 어? 나의 기준에 맞춰 갖고 어, 타는 거죠. 한번 좀 많이 생각들 해봐요. 제가 저도 뭐 리뷰하면서도 참 많은 생각을 하고 리뷰를 합니다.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것도 아니고. 그렇지만 저는 말도 잘 못하고 뭐 이 나이 먹고 뭐 쉬운 여덟에 무슨 내가 허위 매물을 하겠어요? 뭘 하겠어요? 차 하나 팔아가지고 뭐 팔자 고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름대로 또 중고차연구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얼떨결에 개설해가지고 그냥 좀 진정성 하나로 하려다 보니까 자, 힘이 드네요. 이 차량 또 가져봤는데요. 지금 시운전 해봤어요. 사실 시운전도 해보고 지금 카센터에서 막 가져왔습니다. 이 차는 다 정비해가지고 오일도 갈아놓고 또 미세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는데 미세누유도 없어요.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타시기만 하면 돼요. 갔다가 그렇게 알고 계시고, 그랜저 뉴 럭셔리 이칠공 럭셔리고요. 어, 이천팔 년 시월에 이천구 년 형식, 키로수는 우리 젊은 친구들이 얘기했듯이 깡패입니다. 구만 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휘발유 검정색 바디를 가졌고요. 성능 점검은 무사고인데 아, 이 휀다하고 서포트만 교환돼서 무사고고 미세누유는 다행히 없습니다. 하나도. 자, 정비해놨기 때문에. 자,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. 외관 라이트 보세요. 라이트. 와, 라이트 진짜 깨끗합니다. 이런 거는 또 키로수가 말해주는 거죠. 그릴도 제가 카센터에서 가져와서 좀 자동 세차했더니 아직 물기도 있어요. 깨끗합니다. 그릴도 반바 몰딩 여기 조금 기스 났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좀 눌렸네요. 여기가 여기가 좀 눌려가지고 여기도 눌리고 몰딩도 끊겼어요. 이거 외에는 다른 데는 괜찮은데 좀 아쉽습니다. 그렇지만은 뭐 전혀 그렇게 표가 안 나요. 안개등도 백화현상 습기 없고요. 단차 볼까요? 단차도 없습니다. 없고요. 본네트, 와, 본네트는 요 근래에 들어서 최고 깨끗하네요. 그냥 돌방, 문콕, 스크래치, 터치한 자국도 없고 정말 깨끗합니다. 요 근래에 대해서 최고입니다. 최고. 아, 여기가 돌이 맞았는데요. 떼웠어요. 떼웠으니까 이거는 깨질 염려가 없습니다. 떼우면은. 자, 그리고 휀다. 휀다도 문콕이 없고요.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야, 타이어가 상당히 크네요. 이게 십칠 인치 정도 될 것 같은데, 맞아, 십칠 인치. 휠이 아주 멋있습니다. 럭셔리 휠. 자, 백미러 깨지거나 램프도 이상 없고요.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합니다. 운전석 앞문, 어, 앞문이 여기가, 아, 아, 괜찮아요. 조금 들어간 것 같은데, 어우, 깨끗해요. 그리고 뒷문은 여기가 약간, 약간 터치한 자국이 있는데 날파리. <laughs> 날파리 하나가 또 거기서 앉아 있습니다. 자, 오늘 아, 날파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 내일 오십니다. 그랜저 일육칠오 은색 계약금 삼십만 원 들어왔거든요. 여기는 이제 뭐 조금 묻은 적 있고, 그 다음에 문콕 없어요. 문콕 없고 괜찮아요. 타이어는 육십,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, 휠은 크롬 휠인데 조금 기스가 좀 있습니다. 두 개가. 뒤에도 보시면은 대로등 깨끗하죠. 백과현상 없고 깨진 거 없고 습기 찬 거 없습니다. 반바도 센서 네 개, 마후라 두 개. 반바 몰딩을 딱 보면은 몰딩은 이상이 없고요. 단차도 양쪽 없어요. 양쪽 없는데 여기가 조금 이제 아쉽습니다. 기스가 조금, 조금 있어가지고 반바. 그 위에는 괜찮고, 여기 이제 마크도 이상 없고요. 트렁크. 어, 뭐야 이거. 매트가 몇 개나 되는 거요? 이거는 뭐 하나 빼야 되나 드려야 되나? 어, 새 거예요, 새 거. 매트가 저것만 해도 돈이 꽤 십만 원 넘겠습니다. 이때만 해도 이제 오토바이 타이어죠. 여기 머니 하나 없네요. 곰팡이 쓰거나 녹쓰거나 습기 찬 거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. 관리는 잘 된 차량이에요. 키로수가 짧으니까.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? 트렁크. 트렁크도 이쪽에는 터치한 자국 몇 군데 있어요. 근데 여기 이쪽은 괜찮고 돌방, 문콕, 스크래치 안 보여요. 여기 썬팅도 잘 돼 있습니다. 뽀글이 없이. 뒤에 휀다. 휀다는 문콕이 안 보이는데요. 어, 저 여기 모기 한 마리가 있네. 여기는 터치. 그냥 지나칠 뻔 했습니다. 타이어는 육십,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 휠은 뭐 깨끗하네요. 기스 없습니다. 조수석 뒷문을 보면은 여기 딱 여기는 벌이 한번 쏘여 있고 날파리 두, 두 개.
두 개 돼 있네요. 그 앞문은 와, 여기가 길게 조금 눌렸네. 길게. 뭐 나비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근데 잘 표가 안 나요. 백미러 램프 이상 없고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양호합니다. 휀다도 문콕이 없고요. 좋습니다. 타이어는 육십, 칠십, 타이어 네 개가 한 번에 교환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 똑같아요, 트레이드가. 음, 휠도 여기 조금 기스가 있고, 타이어 네 짝이 육십, 칠십 퍼센트, 그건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요. 휠도 뭐 아주 보기가 좋, 십칠 인치 휠 보기도 좋고, 승, 타이어가 크면 승차감이 좀 괜찮죠. 뭐 외관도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. 별 여섯 개, 여섯 개 줄 수 있을 것 같고, 모기하고 날파리하고 나비까지 예, 붙어있는 차량입니다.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야, 이 차량은 제가 봐도 안에가 깨끗하더라고요. 검수해본 결과 우드 예쁘죠? 그 다음에 도어 캐치 이상 없고, 미니 스피커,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윈도우 스위치 네 개, 문 잠금 스위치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도 아주 부드럽고 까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야, 이게 우드로 만들어서 티지 그랜저는 뉴 럭셔리. 도어 트림, 도어 트림도 살아있어요. 이상 없고, 제이비엘 스피커입니다. 제이비엘 스피커 음질이 좋습니다. 브이디씨 계기판 조절 스위치, 전동 시트 돼 있고, 여기가 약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이게 뭐 눌리고 하니까 이제 주름은 있지만 조금 염색이 조금 벗겨지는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자, 그리고 팔걸이도 이상 없고요. 조수석도 조금 주름은 있는데 그래도 아주 좋아요. 이상무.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. 키는 어우, 두 개나 됩니다. 리모컨 키하고 구만 사천구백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, 우드 핸들 위아래 돼 있죠. 핸들 리모컨. 그리고 다시 대시보드나 다시방이나 똑같은 얘기죠. 다시방도 정말 깨끗합니다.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금간 거 없이 아주 뭐 묻은 거 없이 아주 좋고요. 이거는 이제 핸드폰 거치대죠. 또 핸드폰을 요즘에 내비 많이 보니까 제가 드리겠습니다. 어, 컵홀더에 여기는 열선 시트, 이거는 배터리하고 시가잭 여기 있네요. 요거는 이제 이 내비를 붙박이를 하면은 이게 좀 내려오거든요. 그래도 이제 저기 사물함이 없네요. 씨디, 프로트 에어컨, 내비가 아이나비예요. 이게 팔 인치고 잘 보입니다. 선명하게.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씨엠 룸미러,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고요.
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? 어우, 봐봐요. 엄청 깨끗하죠? 한지 얼마 안 돼요. 우드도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실내등도 다 들어오고요. 안경집도 이상 없고, 뭐 앞에도 매트도 보세요. 싸제 매트 좋습니다. 뭐 뒤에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, 우드 돼 있죠. 그리고 썬팅도 쓰리엠으로 돼 있네요. 도어 캐치 이상 없고, 배터리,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, 손잡이 제이비의 뒤에까지 있네요. 도어 트림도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시트도 조금 주름이 있지만 그래도 뭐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네요. 까지거나 해지거나 그 다음에 구멍 나거나 뭐랄까 찢어진 거 하나도 없어요. 여기 컵홀더 돼 있고 스킨리스는 공간 돼 있고요. 스피커는 하나네요. 여기 원래 제이비엘이 스피커면은 세 개도 있고 한데 하나네요. 하나. 목받이 이상 없고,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 깨지지 않고, 시가잭 십이 볼트, 매트는 싸제 매트 신경 썼으면 천정 먼지 떼었고요. 자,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엔진 소리도 아주 좋습니다. 물이 뚝뚝 떨어지죠. 지금 박 세차해가지고 구만 사천 킬로미터 뿐이 주행 안, 안 했는데 뭐 오직 하겠습니까? 엔진 정말 좋고요. 어, 정상적인 소리입니다. 오일 가면 더 좋아집니다. 배터리도 아주 팔에 겨울 겨울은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조금 소리 나지. 이건 괜찮습니다. 진짜 이건 그냥 낭비에 낭비. 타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참 바빴어요. 그 두 번째 차량을 리뷰를 지금 곧 네 시인데 오전에 한 대 하고 또 서울에서 갑자기 내려오셔가지고 공사이일 그, 그랜저 뉴 럭셔리 그것도 오셔가지고 그냥 오시자마자 제가 찝어주는 대로 가져가셨습니다. 그분은 계약금 안 넣고. 그리고 저 구월 달에 칠구일삼 계약금 넣으셨는데 부산에서 오셨어요. 에, 부산 대한항공 다니셨다는데 정년퇴직하시고 어, 정비 쪽에 하고 부산에서 김포공항 와가지고 거기서 전철 타고 오셨더라고. 저 구월 달에 계약금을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기 폐차하고 이제 떨어져 가지고 오셔가지고 또 그 차도 출고해드리고, 아, 그분이 또 저 같은 테니스를 치시더라고요. 테니스, 배드민턴, 뭐 여행도 좋아하시고 아주 뭐 자식 농사도 잘 되고 아주 자랑을 많이 하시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같이 점심 먹고, 어제 이천십 년식 오백육십만 원에 리뷰한 차량 있잖아요. 제네시스. 그 양구에서 저번에도 K seven 하나 가져가셨거든요. 그분이 또 전화 오셔가지고 계약금을 넣으셨어요. 넣으셔가지고 내일 또 탁송으로 보내야 되고, 이 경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내년에는 더 어렵다는데 저희들도 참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어, 싸고 좋은 차를, 저렴한 차를 많이 리뷰를 해야 되는데 경기가 어렵다고 해서 차 가격이 아예 싼 것도 아니더라고요. 매입해보면은 참 그렇습니다. 세상사가. 아무튼 오늘 바빴고요. 이 차량 가격은 제가 삼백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구만 킬로대예요. 전에 한 사백오십, 육십 해도 무방한 차량이지만 그래서 비교 견적을 해보라는 거예요. 삼백팔십만 원에 드리고요. 어, 채널만 고정하시면은 돈 버실 겁니다. 중고차 연구소에서. 가격이 마음에 든다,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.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. 일 등 하셔가지고 구만 킬로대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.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와 기름값 소비자보다 대차 할부도 가능합니다. 이 차 사가시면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요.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 기름값은 제가 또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너무 서두가 길어가지고 죄송하고요. 자, 이 차량 어, 마음에 든다 하면 선착순이니까 계약금 꼭 넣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리뷰를 마치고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